여러분, 오랜만입니다. 어, 저는 실로 굉장한 기적 가운데 있는데요. 어, 굉장히 큰 흐름을 맞이하게 되었고, 믿겨지지 않는 그런 순간이 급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. 어, 아직 과정 중에 있어요. 아직 완벽하게 백 퍼센트 complete 되었다고 말하기는 어, 좀 시일이 필요할 것 같고요. 빠르면 이월 달 중으로는 모든 것을 어, manifesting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확신이 있습니다. 어, 저는 새벽에 일어나서 vision board를 만들었어요. Secret 이루어집니다. 부자 되세요.